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그랜저IG 3.0 익스클루시브 모델입니다. 자, 판매 가격은 1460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최초 등록일은 2017년 1월달 최초 등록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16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차량 외관은 검정 색상입니다. 검정 색상의 그랜저IG 차량입니다. 외관 상태 깨끗하고 타이어 휠 상태고요. 엔진룸도 깨끗하게 잘 정비되어 있습니다. 앞쪽 대시보드 쪽 보시면은 자, 긁힌 거 없이 자, 이렇게 깨끗하고요. 그 다음에 대시보드나 시트는 자, 이렇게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주행거리 16만 킬로 주행했고요. 자, 오토 차량이고 전자 파킹 시스템, 오토 홀드 기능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양쪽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시트 상태, 자, 이렇게 브라운 시트 좀 짙은 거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전동 시트에 메모리 시트 기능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기능 있고요. 2열 시트 상태는 깨끗합니다. 핸들에 보시면 블루투스 들어가 있고 스마트 크루즈 반자율주행 자동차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2열 열선 시트 있습니다. 차선 이탈 기능, 후측방 기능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 크루즈, 하이패스, 블루투스, 하이패스, 블랙박스 달려 있습니다. 뒤에 적재함도 자, 이렇게 깨끗하고요. 트렁크. 이 차 성능 점검표 보시면은 2017년 1월달 최초 등록일이고 주행거리 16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침수, 하지, 렌트, 영업용 이력 없고요. 사고 보시면은 어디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세부 상태 보시면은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류, 냉각수 누유 없고요. 변속기, 동력 전달 장치, 조향 장치, 제동 장치, 전기 장치는 다 양호한 차량입니다. 그랜저IG 3.0 익스클루시브입니다. 판매가 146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 오셔서 직접 실물을 확인하시고 시승도 해보시고 구매 가능하고요. 할부하실 분들은 할부도 가능하시고 혹시나 타시던 차 매도 시 최고가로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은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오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브라더티비가 직접 운영하는 정비소입니다. 우리 고객님들께서 차량을 선택을 해주시면, 자, 차량을 여기 가져와 가지고 리프트 띄워 가지고, 자, 이렇게 보시면은 타이어라든가 라이닝 상태, 등속 조인트, 볼 상태, 자, 이런 거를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차라는 게, 자, 부식이 요즘에 자, 많이 되기 때문에 여기 하체 프레임 같은 부식 같은 것도 자, 이렇게 봐드리고 저희는 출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께서는 안심하고 차량을 구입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